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엘리베이터 안전 캠페인 매너학점 프로젝트를 기획한 광고홍보학과 안전제일팀입니다. 저희는 학교라는 공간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지만 누구도 쉽게 해결하지 못했던 엘리베이터 앞 혼잡 문제를 대학생다운 방식으로 풀어보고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수업 시간은 다가오는데 엘리베이터 문 앞에 사람들이 너무 빽빽하게 서 있어서 정작 문이 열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내리지 못하는 상황 말이죠. 이건 단순히 불편한 것을 넘어서 만약 엘리베이터가 도착하지 않았는데 문이 열리는 오작동이라도 발생한다면 문 바로 앞에 서 있는 분들은 추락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물리적인 거리를 확보하는 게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한 줄로 서세요, 뒤로 물러나세요 같은 강압적인 문구는 사람들이 잘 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엘리베이터
그래서 저희는 넛지 이론을 적용해서 사람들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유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F학점을 받는다는 의미로 여기 바닥에 F학점 그리는 거죠. 그러면 애들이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민감하고 직관적인 게 뭘까 고민하다가 바로 성적이라는 키워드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과 가장 가까워 위험하고 통행을 방해하는 구역은 과감하게 F등급, 뒤로 물러나 안전하고 배려심 있는 구역은 A등급 스티커를 부착해서 학생들이 무의식적으로 A등급 자리에 위치하고 싶게끔 만들었습니다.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즉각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뭐지? 하고 보시던 학우분들이 F라는 글자를 보고는 본능적으로 뒤쪽 A구역으로 발을 옮기시더라고요. 바닥에 선 하나 그었을 뿐인데 문 앞을 막고 있던 병목 현상이 사라졌습니다. 내리는 분들이 편하게 내리고 나니 타는 속도도 오히려 더 빨라졌고요. 강요하지 않아도 스스로 안전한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에서 우리 학우들의 높은 시민의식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캠페인을 통해 증명하고 싶었던 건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우리 일상을 얼마나 안전하게 묶을 수 있는지였습니다. 단순히 엘리베이터 줄서기를 넘어서 서로를 위해 공간을 비워주는 배려의 문화가 대학교 곳곳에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분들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캠퍼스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재미있고 유익한 캠페인을 계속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